자, 분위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조정인지 하락인지 전혀 알 길이 없어요. 앱 킬 때마다 막 마이너스 몇백만 원 찍혀 있잖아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몇천만 원도 찍혀 있죠. 근데 레버리지 ETF를 매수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그건 정상입니다. 그래서 3배 레버리지 ETF를 내가 선택했다라는 건 이미 일반 투자자의 3배의 속도로 시장을 살아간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만큼 수익도 3배지만 변동성도 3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막 몇천만 원 찍혀 있는 걸 보고 놀란다는 건, 아니 F1 레이서가 왜 이렇게 차가 빨라요? 라고 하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아반떼 소나타 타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감당하기 힘들면 애초에 이 트랙에 들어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UPRO를 3억 5천을 투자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UPRO는요, S&P 500의 3배 레버리지 ETF니까 사실상 10억을 시장에 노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S&P 500가 3%만 빠져도 내 계좌는 거의 9% 하락이거든요. 몇 천만 원 증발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건 이상한 게 아니라 물리법칙 같은 거예요. 변동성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말을 듣고 막 QLD나 SSO나 뭐 UPRO나 이제 TQQQ를 매수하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니까 잘못됐다고 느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레버리지 투자에서의 큰 함정입니다. 그러니까 리스크를 이해하지 않고 그냥 영상만 보시고 아, 이거 괜찮은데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 3배 레버리지 ETF는요, 지식보다 멘탈이 사실 수익을 결정합니다. 이건 공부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책을 많이 읽고 뭐 경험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같이 출렁이는 계좌를 보면서도 앱을 열지 않고 시스템을 믿고 습관처럼 투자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시장이 레버리지 투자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빠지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포에 반응을 하는데 진짜 투자자들은 감정을 제거하려고 노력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몇 천만 원은 사실 공포가 아니라 10억짜리 포지션에서 흔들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아니라 확률과 원칙, 시스템으로 생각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물어보죠. 아, 그냥 저 1배수 할까요? 1배수도 쉽지 않아요. 1배수로 가면 수익은 줄지만 인내심도 같이 줄죠. 그러니까 사람이 수익이 적잖아요. 그러면 더 흔들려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VOO, 뭐 SPY 이런 거 있잖아요. QQQ 1배수도 꾸준히 들고 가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사실 배수가 아니라 내가 견딜 수 있는 변동성의 크기를 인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OXL이나 UPRO나 TQQQ 이런 종목에 투자한다는 건 돈을 번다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 조절 능력, 인내심, 시스템 이런 걸 시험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마이너스가 불안하신가요? 괜찮아요. 이걸 견디는 사람만이 사이클이 왔을 때 수익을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흔들린다고 내 원칙까지 흔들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3배 수익을 원하면 3배 mentality를 키워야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